병원 오시면은 다들 할인이 가능한지도 물어보시고요. 가슴 수술이 이제 또 다른 수술보다 조금 더 비싼 이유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고주영입니다.
원장님, 이번에 여자친구 생일 선물로 가슴 성형 수술해주려고 하는데 가격이 솔직히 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데서 특가 하던데 이런 데서 봐도 괜찮나요?
선물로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근데 선물로 꼭 세일하는 거 사주고 싶으세요?
저도 마음은 굴뚝 같은데 제가 이제 사회 초년생이다 보니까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제가 뭐 딱 안 된다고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그렇기는 한데 우리가 수술 가격이라는 게 어떻게 책정되는지를 사실 환자분들이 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원래 굉장히 고가의 수술인데 올라오는 이벤트 가격이 어쩌면 적정 가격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거든요. 수술비가 이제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이런 미용적인 비보험 성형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서 형성되는 다른 가격들이랑 비슷한 원리로 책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식을 먹는다고 했을 때도 우리가 좀 저렴하게 도시락을 먹을 수도 있고 비싼 데 가면은 또 굉장히 가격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거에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이게 공장에서 만든 음식이냐, 원재료를 뭐를 썼느냐, 누가 만들었느냐, 식당이 어디에 있느냐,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돼서 그 음식값 하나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비스 품질이 좋다면은 또 그거에도 가격이 반영이 되겠죠. 그런 여러 가지들이 반영이 되는 것처럼 수술 가격이라는 것도 의사의 실력, 거기다가 병원의 위치, 수술방의 환경, 병원의 직원의 태도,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이 이제 수술 가격이 녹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가슴 수술이 이제 또 다른 수술보다 조금 더 비싼 이유는 보형물의 가격, 그러니까 원재료라는 거죠. 보형물의 가격이 또 다른 재료들에 비해서 월등하게 높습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 이벤트성으로 나온 가격들은 사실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된 가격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우리가 시장에서도 경쟁이 치열하면 가격을 낮추는 이벤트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적용이 된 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친구한테 선물을 해주고 싶다라고 할 때는 지금 가격이 후덜덜해서 세일 품목을 선물해 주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은 가격보다는 조금 더 다른 제품을 보는 것처럼 병원이나 수술을 어디서 할지 결정을 하는 것도 가격도 물론 중요하죠. 그렇지만 이제 다른 이유들을 좀 찾아서 조금 더 알아보시고 결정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제가 더 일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혹시 가슴 수술 가격 말고 원장님이 생각했을 때 또 뭐 고려해야 될 게 더 있을까요?
지금 이제 가슴 수술이나 모든 수술, 성형 수술이 다 마찬가지가 될 건데요. 이제 수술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모습에서 다음의 모습으로 변하는 과정이거든요. 내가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지에 대해서 좀 잘 이해해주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이미지가 있을 거잖아요.
그 이미지를 잘 설명을 하면은 그걸 면밀하게 들어주고 내가 어떤 수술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정확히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3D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external sizer라고 밖에다 대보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수술의 결과를 좀 예측 가능하게 설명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그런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의사분께서 그 가슴 수술에 얼마만큼의 경력을 가지고 계신지, 재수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얼마나 경험이 많으신지 이런 게 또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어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성형수술을 하다가 가끔씩 방송에서도 나오지만 불의의 사고가 생긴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병원이 얼마나 안전관리 이런 것들에 신경을 쓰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면 좋고요. 대부분의 이제 성형수술들이 어떻게 보면은 병원의 환경 세팅이 굉장히 중요해요. 무균 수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병원의 환경도 괜찮은지 이런 것들도 살펴보시면 부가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가슴 같은 경우에는 그 병원에서 이제 보형물들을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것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알고 가시면 도움이 되죠.
첫 번째는 환자분의 니즈를 잘 맞춰주게끔 상담을 잘 해주는 거랑, 그리고 두 번째는 디자인을 구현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장비, 네 번째는 위치, 이렇게 네 가지를 고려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아, 제가 잘못 이해한 건가?
<laughs> 아니요.
네.
맞기는 맞는데 이제 조금 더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가슴 수술을 받고 싶다. 그럼 나 어떻게 원장님 찾아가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물론 절 찾아오시면 제일 간단하기는 한데 이제 내가 어떻게 어떤 원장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받으면 좋을까? 이건 어떤 분야나 다 마찬가지지만 우선 좀 검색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가지 병원들의 이름들이 나오거나 원장님들의 성함들이 나올 텐데 가장 중요한 거는 병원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세요. 처음에 원장님들이 병원 홈페이지를 만들 때는 가장 주력으로 하는 종목이라고 해야 될까요? 주력으로 하는 것들 위주로 보통은 홈페이지를 구성을 해놓고, 또 원장님들이 또 프로필 같은 경우도 홈페이지에 가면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원장님의 프로필과 원장님의 병원의 우선 환경, 그리고 병원에서 이제 추구하는 가치, 이런 것들을 먼저 보시는 게 그 병원에서 이제 추구하는 가치라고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아, 이 원장님이 나한테 좋은 설명을 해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병원에 찾아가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빠르다고 할 수 있겠죠.
프로필에서 어떤 거를 봐야 이제 이분이 진짜 수술을 잘하는 의사다라고 알 수 있나요?
수술을 잘하는 의사라고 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없어요.
아, 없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왜냐면 의료법에서는 우리가 수술 전후 사진, 특히나 가슴 같은 경우에는 또 가려야 될 부분도 많잖아요. 전후 사진을 그대로 공개하는 것들은 의료법에서 환자 유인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료법에서는 수술 전후 사진을 나타낼 수가 없고 부분적인 것만 볼 수가 있죠. 더군다나 가슴 같은 경우에는 전체 탈의를 한 사진이 아니라 보통은 이제 속옷을 입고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한 수술 결과를 보여주는 것도 아니거든요. 환자분들께서 제가 상담을 받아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환자분들이 의사를 잘 만나는 게 어떻게 보면은 거의 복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의료법이 허가하는 범위 내에서 의사들이 자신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제 나를 수술을 해주실 의사분께서 얼마나 수술의 진정성을 갖고 계신지, 그리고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분의 경력상 얼마나 아름답게 또 표현을 해주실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안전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병원에서 제시하는 가치나 비전, 이런 것들을 보고 병원을 찾아가 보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죠.
그러면 이제 제가 해야 될 게 홈페이지 같은 거를 방문을 해서 이제 프로필을 확인한 다음에 병원 몇 개를 고른 다음에 여자친구랑 손 잡고 이제 상담 받으러 가면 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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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그렇게 해서 가보시면 분명히 우리가 여러 병원을 다니다 보면 이 원장님이야 라고 생각이 딱 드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이제 성형이라는 건 사실 정답이 없어요. 어떤 사람한테는 아름다운 게 어떤 사람한테는 안 아름답다고 느껴질 수가 있고, 그리고 수술적으로 어떤 원장님은 이 정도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원장님은 이 정도는 무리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기준이 서로서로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이제 상담을 다녀보시면 나는 이 원장님한테 내 몸을 맡겨야 되겠다 라는 그런 확신이 드시는 순간이 있으실 거예요. 많은 분들께서 가슴 수술 성형 가격, 이벤트 가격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궁금해들 하세요.
네.
그리고 이제 또 병원 오시면은 다들 할인이 가능한지도 물어보시고요. 수술 가격이 책정될 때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사실 우리나라 환경에서 봤을 때는 의료비에, 그러니까 우리 수술비에 의료진의 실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크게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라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좋은 시설, 그리고 좋은 재료, 의사들의 실력 이런 것들, 그리고 의료진들의 전문성 이런 것들이 좀 반영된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자신에게 잘 맞는 병원을 선택하실 수 있게 잘 알아보시고 또 전문의 선생님들과 상담을 꼭 받아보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의학박사 성형외과 전문의 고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